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우리가 보통 산상수훈이라고 말합니다. 그 산상수훈을 보면 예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삶의 기준과 예수님의 기준이 얼마나 다른가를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니 내가 그것을 들었느니라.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며 형제를 향하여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될 것이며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유대인은요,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옛사람, 다시 말하면 율법에 기록하기를 살인하지 않으면 그는 온전한 자, 율법을 따라 사는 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요, 그 기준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네가 지금 아무리 남을 육체적으로 죽이지 않았을지라도 네가 남을 향해 비난의 말과 욕하는 말을 하면 네가 살인하는 것과 같은 것이며 지옥불에 갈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은요, 유대인들에게는요, 삶의 가치와 기준을 흔들어 놓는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결정할 때 세상의 결정과 기준을 따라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예수님은 거기를 근본부터 흔들어 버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가치관과 기준을 바꾸러 오신 분입니다. 성공했다는 기준, 잘 사는 기준이 더 이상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무엇이 정말 잘 사는 것인지, 무엇이 정말 우리가 성공하는 것인지 기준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도요, 세상 가운데 여전히 세상을 쫓아가며 세상의 성공의 뒤를 따라가기 위해 주님을 믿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선택의 순간에 어떤 것을 가장 중심으로 삼아야 되는가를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한 율법 교사와의 대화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율법 교사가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여러분, 육백십삼 개나 되는 율법 조항 중에 십 계명, 열 개로 축약한 게 십 계명이고요. 오늘 이 율법 교사는 예수를 향해 이렇게 의심을 하며 물어보는 겁니다. 이 중에 어떤 게 제일 큽니까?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하시는 근본적인 의미가 뭡니까? 율법과 선지자들도 그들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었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셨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결정하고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기준 앞에 있을 때 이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말하는 그 기준이 우리에게 먼저 떠오릅니까? 솔직해집시다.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한 것처럼 우리의 욕심과 정욕이 늘 우리에게, 나에게 유익한 것을 결정하기를 강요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이천십사 년 삼월에 통계를 낸 걸 보니까요, 한 사람이 평균적으로 텔레비전을 세 시간 시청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세 시간 삼십사 분을 봅니다. 하루에입니다. 피씨, 컴퓨터를 사십팔 분 동안 봅니다. 여러분, 이게 한 사람의 평균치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 세상의 컨텐츠나 세상의 어떤 드라마나 아니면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우리는 늘 선택의 강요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드라마 한 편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것으로 끝날 것 같지만 드라마 안에서 가지고 있는 선택의 결정 방법과 선택하는 과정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을 무의식적으로 선택하도록 강요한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드리냐면요, 우리는 다 이런 무의식적인 강요에 의해서 선택하며 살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 그렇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목사는 모름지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 안에 끊임없이 이 욕심 때문에 선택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아니라 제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그럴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노출되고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이 내게 살아있는 모든 삶의 기준이 되는 것보다 세상의 사람들의 말과 세상에 결정되는 많은 일들이 나의 삶의 모든 결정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오늘 이 십육 주의 강의를 시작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예배를 잘 드리냐, 얼마나 기도를 잘하느냐, 얼마나 우리가 기독교적 문화에 익숙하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땀 흘리고 우리가 나가서 함께 일하고 우리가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 가운데 우리의 선택이 무엇이냐가 우리가 누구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위치에 우리가 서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헌금을 많이 낸다 해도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의한 재물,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받아 그 돈으로 주님 앞에 많이 드리는 것은 원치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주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진리와 정의를 행하며 적은 물질이라도 주님의 뜻대로 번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것을 헌금으로 받아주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예물을 주께 드리기 전에 만약에 다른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 예물을 내려놓고 그 형제에게 가서 사과하고 와서 그 예물을 드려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치관으로 주시는 기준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드렸느냐가 아니라 내 삶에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내가 결정하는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움직이느냐에 저는 주님의 관심과 초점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우리의 거룩함이라. 저는 우리의 모든 선택의 결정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오늘도 이 하나하나의 결정이 나를 거룩한 주님 앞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믿고 결정할 때 저는 우리의 결정에는 후회가 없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에 이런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 기준이 뭐예요? 복을 받은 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 받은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복 받은 사람, 야, 그 사람 요번에 야, 아파트 새로 샀다며. 야, 그 사람 요번에 야, 아들이 야, 그렇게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며. 그렇게 복을 받았다며. 그런데 성경은요, 진짜 복이 뭘까? 악인의 꾀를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요, 오만한 자리에 앉는 것도 아니고, 죄인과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율법 가운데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평신도 아카데미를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이런 확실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할지라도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공의 기준과 잘 사는 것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결정하며 살면 때로는 세상에서요, 낙오자처럼 보일 수도 있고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때도 있습니다만 그 기준이 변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은요, 자기를 따라온 제자들에게 그들이 앞으로 이 기준을 가지고 선택할 때 닥칠 일을 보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요, 얼마나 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지 아셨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결정하고 선택하며 그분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개념에 포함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더 많아지는 세상이 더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을 가져야 합니다. 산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래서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우선순위를 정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순서가 바뀌지 않는 삶이 성공한 삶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이 온다 해도 이 기준을 바꾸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화를 누리며 죄를 이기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된다는 말입니다.